오늘의 주제는 Inventor의 모서리 가시 설정 기능을 알고 싶다 부분입니다. 이 그림에서 보면 좌측과 우측 두 개가 다른 것을 볼 수 있죠. 우리가 Inventor를 열었을 때 좌측으로 열리는 부분을 이렇게 오른쪽처럼 가시화되는 설정을 하는 강의입니다.
어떻게 보면 Inventor 초기 세팅 기능인데, 장, 어, 어떻게 보면 쓰리디를 그리거나 아니면 불러왔을 때 이런 형태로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럼 우리 보통 비주얼에서 모서리로 음영 처리를 하게 되는데 매번 불러올 때마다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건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도구의 응용 프로그램 옵션, 그럼 여기 쭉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서 화면 표시 부분을 하고요. 여기 설정 부분에서 한 가지 색상, 그리고 모서리로 음영 처리를 보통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모서리로 음영 처리를 하고 확인, 적용, 닫기 해서 저장을 해서 우선 저희가 아무거나 하나 불러드릴게요. 부품 딱 하면 이렇게 불러들여옵니다. 끝.